아, 시편 일 편에 보면 복 있는 자가 있습니다. 복 있는 자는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분명히 로마서 시대적으로 잎사귀가 마르지 않게 하라 하신 말씀 가운데 로마서 팔 장에 보면 우리 몸을 속량하시고 계시록 일 장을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사 자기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시키는 일이 있습니다. 분명히 요한계시록 지식의 광야가 펼쳐졌고 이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들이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새 생활을 하라 하신 말씀과 그리스도의 생활이 있습니다. 아, 그러므로 인해서 내게 주신 은혜로 각 사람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날은 계시록 이 장, 삼 장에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는 거예요. 성령이 교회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교회들은 성전을 건축한 자들입니다. 분명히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학개서 일 장에 보면 너는 산에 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는 거예요. 또 하나는 전신갑주를 입으라 하는 것과 전신갑주를 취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에베소 육 장에 종과 상전이 있다라 하는 거예요. 성령이 교회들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하는 그 교회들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분명히 지난날의 사도행전 이 장을 통해서 보면 성령이 임하시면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라는 거예요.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있습니다. 성령이. 그 성령이 이천 년이 지났고 오늘날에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는 거예요. 성령의 소리를 듣는 자들이 있습니다. 각 사람에게 임하여 있던 성령의 소리를 듣는 자들이 요한복음 삼 장의 소리를 에, 듣는 성령으로 난 자들이 있고 예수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는 오직 하나님께로 난 자들이 있습니다. 바람이 임의로 부는 바람의 소리를 듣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는 자들이 성령으로 난 자들입니다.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 지혜를, 지혜고하를 막론하고 다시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에 보면 마지막 가르침, 마지막 가르침이 뭐냐면 다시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식어졌습니다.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렀습니다. 세상 끝 말일에 나라와 나라가 민족과 민족이 대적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러나 끝이 아니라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지식의 광야가 끝이 아닙니다. 시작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분명히 히브리서 일 장에 옛적의 선지자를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이 히브리서 십일 장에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증거인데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은 증거를 오늘날 우리가 이로써가 되어 자기 증거가 되어 자기의 피, 자기 십자가를 지게 하심의 역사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지식의 광야가 펼쳐진 것은 마가복음 팔 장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사 부르심에는 후회함이 없습니다. 자기 십자가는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부르심으로 각 사람에게 말씀하시되 마땅히 생각할 생각을 하라는 것입니다. 이상을 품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날은 이상의 시대가 아닙니다. 오늘날은 성령의 시대입니다. 그러나 증언하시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이 진리를 증거하는 거예요. 성경을, 성경을, 아, 성경에 에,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보니까 내게 대하여 기록한 것이 성경입니다. 그 성경을 성령이 증거하는 거예요. 오늘날 계시록 이, 삼 장을 통해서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하는 그 성령의 말씀하심은 지난날에는 이슬의 교훈 속에 살았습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에 이슬의 교훈 속에 살았다면 오늘날에는 여호와의 교훈을 들으라는 거예요. 시편 십구 편에 보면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와 같은 사실은 마태복음 십일 장에 어린아이에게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하는 성도들에게 나타난 사실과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 숨기신 역사가 아, 오늘날 동반대 운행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에 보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을 때에 아, 하나님의 신이 운행을 합니다. 지난날에는 고전 삼병을 통해서 젖먹는 자, 우리가 젖먹는 자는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하는 것이 일이라면 오늘날에는 성경을 읽을 수 있는 거예요. 읽을 수 있는 시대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교훈이 무엇인지, 여호와의 교훈이 무엇인지 디모데후 삼 장을 통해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는 것이 무엇인지 오늘날 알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에 어린아이에게 나타내심은 땅의 아비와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구분하기 위함이라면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은 어, 신명기 삼십이 장에 이스라엘 교훈이 무엇인지 여호와의 교훈이 무엇인지 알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지난달에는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빛의 시대 속에 살아왔다면 오늘날에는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추어 우둔한 자를 깨닫는 역사 속에 살고 있습니다. 빛이 비춘다는 것은 성령이 조명해 주는 거예요. 빛을 비춰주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빛을 비춰서 보이는 성경인, 어, 보이는 어, 증거인 성경을 알게 하시는 거예요. 분명히 성령은 생각나고 깨닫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성령은 한량없이 생각나게 하는 거예요. 지난날의 성령의 역사는 히브리서 일 장의 여러 부분, 여러 모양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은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역사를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는 거예요. 좌로 성령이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알게 하시고 우로 성령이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알게 하신 역사 가운데 오늘날 온전하게 되는 것이 무엇인지, 완전하게 되는 것이 무엇인지 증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분명히 이사야 오십구 장을 통해서 죄가를 떠나야 구속자가 임한다는 사실입니다. 어, 분명히 전에는 에베소 이 장에 보면 전에는 그리스도, 그리스도 밖과 그리스도 안이 있습니다. 어, 그리스도 밖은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그리스도 어, 피로 그리스도 안에서 가까워지는 거예요. 이와 같은 의미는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깝다는 거예요. 분명히 야곱의 자손 가운데서 죄가를 떠나야 구속자가 임한다는 사실을 요한계시록 지식의 광야에서 이스라엘, 이겼다 하는 이스라엘, 이기는 자는 이기는 그에게, 이기는 자와 내 일을 끝까지 지키는 자들에게 말씀하심입니다. 죄가를 떠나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신천지에서 나오라는 거예요. 어린아이에게 나타내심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성경은 고전 삼 장에 젖먹는 자, 마태복음 십일 장에 어린아이에게 나타내심, 시편 어, 전도서 십이 장에 보면 창조주를 기억하라 하신 청년들, 시편 구십 편에 날이 날아가는 노년을 준비하기 위하여 성경을 기록하셨습니다. 배우다 말면 안 된다는 거예요.
분명히 사무엘상 지식의 하나님의 행동을 달아보신다는 시, 어, 말씀이 있습니다. 지식으로 행동을 달아보는 거예요. 지식을 달아볼 때 두 마음으로 정함이 없는 자들로 오늘날 어, 외골수로 자라고 있는 것이 오늘날 신천지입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는 거예요. 자라는 과정 중에 에, 있습니다. 분명히 자기 십자가를 지라는 거예요. 계시록 이 장에 보면 어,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마귀가 십 일 동안 시험을 하되 죽도록 충성하라 하신 그 말씀은 요한계시록 지식의 광야에서 자기 십자가를 지기 위한 훈련의 과정 중에 하나입니다. 자라나라는 거예요. 예수라는 지식에서 자라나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사람과 그리스도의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과 그리스도 사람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게 하시고 자세히 손으로 만진 바라는 걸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준비하고 계시는 거예요. 계시록 십칠 장에 왜 하나님이 짐승의 나라를 그들에게 주었냐라는 거예요. 짐승의 나라를 짐승들에게 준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이루기까지 짐승의 나라를 그들에게 주었다는 사실입니다. 자, 어떻게 듣느냐? 어떻게 말하느냐? 시편 십구 편에 보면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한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하면 영이 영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분명히 로마서 십이 장에 보면 내게 주신 은혜로 각 사람에게 말씀하시고 마땅히 생각할 생각을 하되 이상을 품지 말라는 거예요. 내게 주신 은혜가 무엇입니까? 내게 주신 은혜는 보이는 증거인 성경입니다. 내, 내게 주신 게 성경이에요. 성경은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예수님에 대하여 기록하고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씀하시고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성경에 기록하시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는 거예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증거로 보이는 증거인 성경인데 성경 안에 보이는, 보이지 않는 증거가 아, 증거인 하나님의 의가 시작되는 의미를 가 있습니다. 분명히 로마서 십일 장에 보면 은사와 부르심입니다. 은사와 부르심으로 보이는 증거인 성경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날 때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는 거예요. 분명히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내게 주신 은혜로 더불어 예수님을 영접하면 하나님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에 보면 하나님의 의가 히브리서 일 장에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보이는 증거 속에 보이지 않는 증거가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가 되어 오늘날 나의 증거로 어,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오늘날도 성령의 시대 가운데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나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소리를 계시록 이 장, 삼 장을 통해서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보이는 증거는 성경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는 내게 대하여 기록하여 증언한 것이 성경입니다. 성경과 동행하라는 거예요. 로마서 십이 장에 내게 주신 은혜로 성경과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각 사람에게 말씀하시는 성령의 소리를 들으라는 것입니다. 내게 주신 은혜가 없으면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내게 주신 은혜가 뭐냐? 믿음의 은혜예요. 믿음의 은혜. 믿음의 은혜를 주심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이와 같은 사실 가운데 어, 로마서 십이 장에 보니까 마땅히 생각할 생각을 하라는 거예요. 오늘날에는 세상 끝에 말일에 어, 분명히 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습니다. 지난날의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사망 가운데 이르렀고 오늘날은 회복의 역사입니다. 시편 일 편에 보면 복 있는 자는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마땅히 생각할 생각이 뭐냐면 잎사귀가 마르지 않게 하라는 거예요. 시절을 쫓으라는 것입니다. 시대를 구분하라는 거예요. 오늘날 구름이 이는 것을 보면 소나기가 오리라 하고 남풍이 불면 더우리라 한 사실 가운데 그러, 과연 그러하니라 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는 시대 구분을 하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복 있는 자는 어, 때를 안다는 거예요. 시대 구분을 합니다. 시절 속에 산, 살아갑니다. 지나가는 바람을 붙잡지 않는다는 거예요. 바람은 때를 따라 어, 바람이 붑니다. 영적인 것과 육적인 에, 의를 전하는 것입니다.
썩어질 것이 썩지 않도록 바람이 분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일 장에 보면 천사들에 관하여 어느 때에 바람으로 불꽃으로 사역자를 삼으십니다. 그 가운데 바람이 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걸 읽어낼 수 있는 자들이 계시록 이, 삼 장의 교회들이라는 거예요. 그 교회들에게 분명히 요한복음 삼 장을 통해서 그 소리를 듣는 성령으로 난 자들이 오늘날 교회들입니다. 그러나 임의로 부는 바람이 있습니다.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을 통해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셨다면 어, 히브리서 십일 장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지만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가 된 증거가 여러 부분이요 여러 모양입니다. 완전한 완전하게 증거가 되어 증거한 것이 아닙니다. 부족함을 채우는 거예요, 하나님이. 히브리서 팔 장에 보면 내 언약 안에 들어가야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분명히 성경은 생각하고 생각하여 생각한 즉 시편 칠십삼 편을 통해서 종말을 깨닫는 때가 있습니다. 어, 분명히 에, 소리를 듣는 성령으로 난 자와 오직 하나님께로 난 자들의 역사 가운데 성령의 시대입니다. 계시록 이 장, 이 장, 삼 장을 통해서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